아이네님이랑 릴파님이랑 비차님이랑 세 명이서 인터뷰했을 때부터 난 울었어. <laughs> 나는 그때부터 울었는데. <laughs> 그 무대 무대 보는데 너무 많이 울었어. 아니 나는 비차님 무대가 신나는 무대였는데 난 그때도 울었어. <laughs> 나 그냥 계속 울었어. 난 데이데이 보면서도 울었어. 가사가 갑자기 너무 슬퍼서. <laughs> 저는 후기 풀고 싶지 않아요. 풀면 울 것 같아서. 그냥 여러분들 마음속에 잘 남아있잖아요. 나도 이제 마음속에 잘 남아있으니까. 아 그냥 나는 그때 눈물 터져서 끝까지 울었어. 제가 한 번 터지면 안 멈춰가지고 마지, 마지막에 끝날 때까지 울고 편지, 편지 때는 그냥 <laughs> 눈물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. 잠시만요. 저 또 눈물 날 것 같으니까 <laughs> 말 걸지 말아주실래요? <laughs> 짜증나. 아, 나 안 봤으면 후회할 뻔했어. 안 하려고 했는데 시청자가 후원해줘서 바라니까 이래가지고 아, 알겠어 이러면서 봤는데 아니 근데 약간 무슨 느낌이었냐면 그 릴파님이 그 꿈 <laughs> 나는 생각보다 편, 편지 때보다는 그 릴파님 Welcome to the Show 할 때 그때 더 많이 울었어. <laughs> 눈물이. 저 릴파님의 그 꿈에서 제가 딱 터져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저는 덕질하는 게 되게 건강한 취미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렇게 너무 과해지지만 않으면. 왜냐면 걔를 생각하면은 되게 열심히 살게 돼. <laughs> 근데 진짜 그 최애가 나한테 오늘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하면 오늘 나 공부 열심히 할 거야. 오늘 열심히 하라고 했거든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? 그러면서 이제 누군가를 이제 좋아하고 팬으로서 이게 응원하는 이 감정이라는 게 아 맞다 이래, 이랬었지 뭔가 하면서 그때 그 생각이 나면서 그냥 이렇게 노래 부르고 그냥 웃어주고 그냥 손짓 하나 막 그냥 손짓 하나 웃음 하나에 좋아서 까르륵 뒤집어지면서 <laughs> 어 그냥 예쁜 옷 하나 그냥 예쁜 그냥 머리 하나 이런 거에 약간 좋아하면서 약간 아 힘들다가 막 필통에 붙여놓은 사진 보면서 <laughs> 아, 우리가 날 보고 있네 <laughs> 이러면서 공부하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버거땅이 일픽이잖아요. 그 첫 빠빠로 썰라 했었잖아. 막 이렇게 열심히 이제 준비해서 이제 뽀짝하게 막 이렇게 춤을 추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와 이걸 얼마나 얼마나 긴장하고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을까 하면서 막 이렇게 이렇게 뽀짝뽀짝하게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는데 뭔가 마음이 그런 거예요. <laughs> 릴파님이 가진 매력 중에서 그 특유의 뭔가 되게 그, 아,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? 되게, 되게 뭔가 햇살 같은 그런 면이 있단 말이지. 그래서 약간 그런 면으로 다 같이 콘서트 너무 하고 싶었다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갑자기 내 눈물이 너무 <laughs> 아, 그리고 저는 그 쿠플로 보고 있었잖아요. 현장에 있으신 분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쿠플에서도 여러분들이 그 하는 그 응원, 응원가가 들리는 거예요. <laughs> 잠깐만. 님이 왜 우냐고? 그러니까 <laughs> 내가 왜 울지? 그렇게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았던 존재한테 뭔가 되게 엄청나게 커다란 걸 받은 기분이었어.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방송과 내 인생이 나한테 어떤 존재인지 좀 생각하게 만들어주고. 그러면서 님들한테 좀 잘해야겠다고도 생각하고 그러면서 생각했어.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감정이 되게 엄청나게 인생에 나한테 되게 좋은 영향을 많이 끼치는 거구나를 물론 알고 있었는데 하, 보면서 그냥 다시 생각했어요. 음. 나 월요일이 그거잖아. 오 주년이잖아. 그런 의미에서 콘서트도 대단하다 생각해. 이 콘서트 한 번으로 나는 인생을 돌아보고 <laughs> 방송을 돌아보고 여러분들을 돌아보고 나의 그 과거에 덕질했던 그런 감정들이 막 생각이 나고 뭔가 그 이세돌 분들을 보면서 이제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면서 계속 울고 그런 느낌? 여러분, 어, 혹시 여러분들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나요?